준비가 됐습니다. 출발합니다. 경주를 천칠백 미터 제십사 경주 출발했습니다. 삼 번마 에이스, 에이스 파워풀 출발이 늦었습니다. 선두는 일 번마 시리우스 A와 바깥쪽에 사 번마 엘리트라인 두 마리가 선두권 접전을 펼쳐갑니다. 시리우스 A가 약 사분의 삼 마신 앞서고 그 옆에 사 번마 엘리트라인, 삼 위는 안쪽에 육 번마 메디치 스토리가 안쪽에서 삼 위 따라갑니다. 사 위는 오 번마 베링맨, 오 번마 베링맨이 바깥쪽으로 자리 잡으면서 사 위까지 추격을 합니다. 선두는 안쪽에 일 번마 시리우스 A, 일 번마 시리우스 A가 계속해서 선두를 끌고 갑니다. 바깥쪽 이 위는 사 번마 엘리트라인, 일 번, 사 번 두 마리가 앞서고 이제 외곽 쪽에서 올라오는 십이 번마 장산탱크도 선두권의 모습 보이면서 바깥쪽 삼 위 안쪽에서는 육 번마 메디치 스토리가 올라오면서 삼, 사 위 접전을 펼쳐갑니다. 오 위는 오 번마 베링맨 한가운데서 오 위 따라가고 육 위는 십 번마 에스삭스 바깥쪽에서 모습 보입니다. 육 위는 이 번마 로열 함성이 안쪽에서 따라갑니다. 시리우스 A 초반 선두 삼 코너 직전까지 계속해서 반마신 일마신 꾸준히 앞서면서 선두 지켜내고 바깥쪽에는 사 번마 엘리트라인이 이제 머리차까지 접근하면서 삼 코너 돌아서 사 코너에서도 다시 일, 이 위가 맞서고 있습니다. 안쪽에 일 번마 시리우스 A 거리차 다시 일 마신 벌려놓습니다. 이 위는 사 번마 엘리트라인, 삼 위는 십이 번마 장산탱크 바깥쪽에서 추격하면서 일, 이, 삼 위 각각 일 마신의 거리차 보이면서 사 코너 돌아서 직선주로 들어섭니다. 오 번마 베링맨, 오 번마 베링맨이 결승선 직선주로 이, 삼 위권 따라붙습니다. 안쪽에 일 번마 시리우스 A 결승선 직선주로 삼 마신까지 달아나고 있습니다. 문세영 기수가 기승한 일 번마 시리우스 A와 이 위 다툼에서는 오 번마 베링맨과 바깥쪽에 사 번마 엘리트라인 두 마리가 맞섭니다만 오 번마 베링맨이 단독 이 위로 추격합니다. 선두는 일 번마 시리우스 A 단독 선두입니다. 일 번마 시리우스 A 적수가 없습니다. 이 위는 오 번마 베링맨, 삼 위는 사 번마 엘리트라인, 그 뒤를 십이 번마 장산탱크 모습 보이면서 결승선 통과해 나갑니다. 천칠백 미터 제십사 경주 일 번마 시리우스 A 문세영 기수 일 분 사십팔 초 구의 기록이 작성이 됐습니다. 혼합 사 등급 최고 기록 일 분 사십팔 초 육보다